이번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2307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서산시 대산읍 대산리 토지인데 1 번과 2 번 물건으로 구분됩니다. 1 번 물건은 전으로 1826평이고 감정가는 20억 5천만 원대입니다. 4번 유찰이 되어 2026년 1월 6일 진행가는 4억 9,360만 원대입니다. 2 번 물건은 전, 대, 답으로 536평이고 감정가는 5억 3,460만 원입니다. 역시 4번 유찰이 되어 2026년 1월 6일 진행가는 1억 2,835만 원대입니다. 모두 다 일반 주거지역이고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없어도 됩니다. 대산 소재지에서 멀지도 않고 벌말, 오지리 가는 2차선 도로 옆이고 현황도로도 접해 있습니다. 주거지역이므로 투자가치도 좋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정가 대비 4분의 1 가격이므로 이번에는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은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2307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물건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61,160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충남 당진시 면천면 성상리 답이고요. 446평 정도 됩니다. 자연 녹지지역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감정가는 1억 2,823만 8천원입니다. 세 번 유찰되었고 다음번 입찰기일은 2026년 2월 3일입니다. 최저가는 4,398만 6천원입니다. 답이지만 현황도로보다도 약간 높아 보입니다. 밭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땅입니다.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건폐율 20%에 용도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면소재지에서 가까워서 수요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61,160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5만 6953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충남 당진시 시곡동 답입니다. 경지 정리되지 않은 답이고요. 면적은 2048평 정도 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포장된 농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변은 일반적인 시골 전원 마을입니다. 본 토지의 장점은 경지정리가 되지 않은 계획관리지역 토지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죠. 네 번째 유찰이 되어 가격은 4분의 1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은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5만 6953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번 매각기일은 2026년 1월 21일이고 최저가격은 1억 8,850만원대입니다. 이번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57,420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태안군 남면 원청리 임야입니다. 658평이고 감정가는 7,400만원대입니다. 4번 유찰이 되어 다음번 진행가는 1,777만 2천원입니다. 입찰기일은 2026년 2월 3일입니다. 안면도와 청포대가 갈라지는 원청로타리 인근에 위치해 있고 현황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자연림 상태의 수목이 자라고 있고 아래쪽으로 경사가 있지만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캠핑카 등은 설치할 만할 것 같습니다. 바다도 가깝고 교통이 좋은 편입니다. 이상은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57,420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61,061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충남 당진시 송산면 매곡리 21의 5번지하고 6번지 평수는 1718평입니다. 경지정리된 농업진흥지역 논입니다. 농사를 직접 지으시는 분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감정가는 2억 444만 4천원이고 두 번 유찰이 되었기 때문에 내년 2026년 1월 22일 진행가는 1억 17만 7천원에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마을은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고요. 또한 주변에 철탑들이 있어서 투자 가치보다는 하우스 또는 영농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이기 때문에 거의 반값입니다. 당진 시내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새로 영농을 시작하시는 분에게도 추천할 만한 토지입니다. 지금까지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61,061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2291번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당진시 신평면 초대리 땅이고요. 정과 대로 되어 있습니다. 평수는 약 751평 정도이고요. 감정가는 3억 3,641만 6천원이고요. 이번에 세 번째 유찰이 되면서 다음번 진행가는 1억 1,539만 1,000원이 되겠습니다. 다음번 경매기일은 2026년 2월 3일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정과 대가 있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인접한 땅인데 서해안 고속도로 위에 육교 형태의 마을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고속도로 옆이어서 시끄러울 것으로 생각될 수도 있으나 고속도로보다 지역이 높은 관계로 소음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원주택이나 농마, 체류형 쉼터 등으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4 타경 2291번 물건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물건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